오늘은 18절부터 32절까지 끝까지 보려고 하는데 하나님의 진노에 관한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진노. 어떤 사람에게 하나님의 진노가 내려지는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1장 18절에서 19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8절에서 19절 말씀 시작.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닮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이는 하나님을 닮은 것이 그들 속에 보임이라. 하나님께서 이를 그들에게 보이셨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진노가 어떤 사람들에게 내려지는가 하면은 불경건한 사람과 경건하지 않은 사람들과 불의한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진노가 내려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경건하지 않다라는 말, 불경건이라는 말의 뜻은 아세베이아라는 헬라 단어인데 아는 부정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영어로는 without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세오마이라는 단어는 worship 또 veneration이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veneration이라는 건 존경하다 그런 뜻이죠. 그래서 존경하지 않는 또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경배하지 않는, 섬기지 않는 그것을 불경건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불경건의 반대는 무엇이죠? 억수로 어렵죠? 경건이지 않습니까? 경건, 경건. 경건이라는 단어의 영어 단어는 godly입니다. Godly. Godly. 그러니까 God. 하나님을 닮지 않는 것. 하나님대로 따르지 않고 하나님 생각대로 살지 않고 하나님 성품대로 살지 않는 것. 그것을 불경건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세상 속에서는 쓸 수 없는 단어겠죠. 교회 안에서 우리가 경건하다, 경건하지 않다라고 주로 쓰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불경건이다. 그 사람들은 하나님을 반대하는 것, anti-God, 또 하나님의 의로운 그러한 표준인 십계명을 반대하는 것, 그 다음에 하나님이 없이 사는 것, 네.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과 그의 존재를 부인하고 하나님 없이 사는 사람의 태도, 그런 것들이 불경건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불경건. 그래서 하나님처럼 살아가지 않는 것이 한마디로 불경건이다. 불의는 뭐냐면은 unrighteousness입니다. Unrighteousness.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이제 원래 이제 이게 의라는 것이 디카이오수네라는 단어거든요. 그래서 아디키아 이것이 이제 헬라 단어인데 아디키아, 불의. 그래서 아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부정의 의미가 있습니다. without라는 의미겠죠. 디케라는 말은 뭐 영어를 이상하게 적어놨는데 righteousness입니다. righteousness. 그래서 의가 의롭지 않다는 거예요. 의롭지 않다는 거. 불의, 의에 대해서 조금 이따 다시 한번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 죄의 결과가 무엇인가? 주님을, 하나님을 바르게 알지 않는 것이죠. 그래서 악하게 행동하는 것, 그리고 의로우신 하나님 생각대로 그 표준대로 따라가지 않는 것, 그것을 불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알만한 것들을 다 주셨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들에게 보여주셨다. 하나님을 나타내는 것을 <clears throat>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은 계시라고 이야기합니다. 계시. 그래서 하나님을 나타내는 계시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일반 계시 또는 이퀄 자연 계시. 일반 계시와 자연 계시 똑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일반 계시와 특별 계시로 하나님을 계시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자연을 바라보면서 이것은 우연히 생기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드는 그런 것들 있잖아요. 여러분, 학창시절에 공부 잘하신 분들 많이 계시죠? 지구는 하루에 한 바퀴씩 자전합니다. 그죠? 그 다음에 1년에 한 번씩 공전합니다. 태양을 주요 공전합니다. 자전 속도가 몇 킬로일까요? 시속? 대충 대충 때려 맞춰보십시오. 네, 자전 속도. 우리는 뭐 성경 읽고 기도하면 되지 뭐 그러면 <laughs> 알 필요 없죠? 예, 자전 속도는 시속 1660km. 엄청나게 빠르게 지금 돌아가고 있어요. 근데 우리는 안 튕겨나가요. 그죠? 원심력에 튕겨나가야 되는데 안 튕겨나갑니다. 왜 그럴까요? 중력 때문에. 그래서 이거 얼마나 신기합니까? 예, 그래서 이제 하루에 한 바퀴 도니까 낮과 밤이 있는 것이고, 그 태양을 이렇게 공전을 하니까 1년에 한 바퀴 도니까, 그러니까 그게 이제 사계절이 있는 거 아닙니까? 그죠? 신기하잖아요. 이런 것들이 우연히 있을 수가 없잖아요. 여기 보면은 그림이 있죠. 그 그림에 보면은 미국의 러시모아 국립공원에 4명의 조각상이 있습니다. 워싱턴이나 또 링컨이나 루즈벨트인가 뭐 그런 네 사람이 있죠. 그 네 사람이 보았을 때에 어떤 사람이 그 산을 보고 야, 지금 우연히 생겼는가 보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사람? 저기 언덕 위에 흰 집에 갖다 모셔놔야 돼요. 또 어떻게 그게 우연히 생길 수 있습니까? 누군가가 조각했기 때문에 생긴 거잖아요. 근데 저거와 더 놀랍고 뛰어난 이 지구가 우연히 생겼다, 이 우주가 우연히 생겼다고 하는 것은 진짜 우스운 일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사람에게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그러니까 사람에게, 사람 안에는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양심을 통하여 하나님을 알게 하셨고, 사람 밖에서는 자연을 통해서 알게 하셨다. 그런데 하나님을 써놓은 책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그림책이고 하나는 글씨책입니다. 그러니까 그림책은 자연, 성경 다 가져오셨죠? 시편 19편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시편 19편 1절에서 6절은 그림책이고 7절에서 11절은 글자책입니다. 하나님을 알게 하는 것들이 그림으로 알려주고 글자로 알려준다라는 말입니다. 자, 시편 19편 오늘 오전반에 이야기하니까 엄청 오래 걸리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안 가져오신 분 많아요. 시편 19편 1절에서 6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1절에서 6절. 시편 19편 1절에서 6절 시작.
하늘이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궁창이 그의 손으로 하신 일을 나타내는도다. 낮은 낮에게 말하고 밤은 밤에게 지식을 전하니 언어도 없고 말씀도 없으며 들리는 소리도 없으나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르도다. 하나님이 해를 위하여 하늘의 장막을 베푸셨도다. 해는 그의 심판에서 나오는 신랑과 같고 그의 길을 달리기 기뻐하는 천사 같아서 하늘이 끝에서 나와서 하늘 저 끝까지 운행하며 그의 열기에서 피할 자가 없도다.
아멘. 이게 그림책입니다. 하나님을 그림을 통해서 알게 해주시는 거예요. 누구나 다 그런 것들을 바라보고 자연을 보고, 아, 이것은 하나님이 계시구나. 그래서 나중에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아, 나에게 누가 이야기해 주지 않았어요. 나는 하나님을 몰라요. 너에게 하나님을 전혀 이야기해 준 사람이 없는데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알 수 있어요? 하면은 그림책을 보여주는 거예요. 이것 봐라. 이것을 통해서 너는 하나님을 알 수밖에 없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핑계하지 못한다는 말이에요. 자, 7절에서 11절 읽어보겠습니다. 7절에서 11절 시작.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숙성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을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구원은 정결하여 영원토록 이르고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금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또 주의 종이 이것으로 경고를 받고 이것을 지킴으로 상이 크니이다.
아멘. 글자책을 통해서는 더욱더 하나님에 대해서 알 수 있죠. 그래서 글자책이 없었을 때 사람들도 하나님을 내가 알 수 없었다라고 핑계할 수 없고, 글자책 성경이 우리에게 주어진 그 이후로는 정말 하나님에 대해서 자세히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계시해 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글자책을 특별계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다시 노트로 오셔서 욥기 11장 7절 말씀 보십시오. 이것도 일반 자연계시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욥기 1장 7절 시작.
네가 하나님의 온유함을 어찌 능히 측량하며 전능자를 어찌 능히 완전히 알겠느냐.
아멘. 그 다음에 1장 로마서 1장 20절 시작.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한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아멘. 그러니까 결국은 그 자연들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하나님께 반응해야 되는데, 하나님께 반응해야 된다. 로마서 1장 21절 말씀 시작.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아멘. 이것이 무엇인가? 불경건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창조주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알고도 <clears throat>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도 않았다, 감사하지도 않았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런 것들이 하나님을 생각지도 않고 이런 것들이 다 불경건이다. 그래서 진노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면서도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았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영접하지도 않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22절에서 23절 시작. 22절에서 뒷장 넘기셔야 돼요. 오늘 오전에도 보니까 뒷장을 못 넘기셔가지고 못 찾더라고요. 한 장 넘기시면 22절에서 23절.
있죠? 네, 시작.
스스로 죄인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꾸었느니라.
아멘. 아, 앞뒤로 있으니까 헷갈리시는구나. 그죠? 아, 페이지가 틀려요? 아, 잘못 적용됐구나. 네. 네. 아, 잘못 끼워졌습니까? 아. 그래서 오전에도 엄청 헤매시더라고. 그래서 왜 이렇게 헤매실까 생각했는데, 그러니까 뒷장 넘겨야 됩니다. 이야기하시더라고, 누가. 그렇구나. <laughs> 우상숭배란 무엇인가 하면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피조물을 섬기는 것이 우상숭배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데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을 섬기는 것이 우상숭배입니다. 여러분, 창세기 1장 28절 보면은 우리에게 사람을 만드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 주시고 뭐라고 이야기하십니까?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들을 잘 섬겨라 그랬죠? 다스리라 그랬어요. 다스리라. 다스려야 되는데 그것을 섬기고 있다는 아닙니다. 지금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데 그것들을 섬기고 있다. 그래서 하나님이 진노하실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무서운 게 무엇이냐면은 내버려 두사예요. 내버려 두사. 24절 말씀. 자, 여기 보면은 내버려 두사가 세 번 나옵니다. 1장에서 24절 읽어보겠습니다. 24절 시작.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마음의 정욕대로 더러움에 내버려 그들의 몸을 도로 욕되게 하게 하셨으니.
아멘. 하나님의 진노의 세 가지가 무엇이냐면은 첫째는 내버려 두는 것이고, 두 번째로는 계속 쌓아두는 것이고, 나중에 마지막에는 가만히 덮어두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일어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진노다라는 거예요. 옛날에 무신론자였던 잉고솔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있는 데서 이 사람은 무신론 막 강의를 하고 다니는 사람이었거든요. 수많은 사람 가운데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제가 5분 동안 저기 하나님이 여러분들 믿고 있다고 하나님, 살아 계시다고 하는 그 하나님을 대해서 내가 엄청나게 욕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막 퍼붓고 막 그래가지고 아주 뭐 입에 담지 못할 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살아있다면은, 그렇다면은 하나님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신은 없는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5분 동안 하늘 향해서 무지막지하게 욕을 합니다. 근데 5분 뒤에도 아무 일이 일어나지 않았겠죠? 죽었겠죠? 우리의 믿음은 죽어야 되잖아요. 근데 아무 일도 안 일어나요.
보십시오, 여러분. 하나님 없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하나님이 만약에 있다면 가만히 있겠습니까? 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그 옆에 한 노인분이, 점잖은 노인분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없다는 것을 증명해 보인 것이 아니라 당신과 하나님은 아무 상관이 없는 사람임을 증명해 보인 것입니다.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의라는 것은 무엇인가 아니면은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 하나님께서 옳다라고 인정하시는 것을 의라고 이야기해요. 불의는 무엇이냐면 unrighteousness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하나님과 관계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계속 나옵니다. 불의라는 것은 하나님과 아무런 관계가 없다. 여러분, 제가 어느 날 이제 우리 아이를 학교로 가라고 학교 잘 갔다 와 얘입니다. 얘. 진짜 아니고 우리 아들 가가지고 나중에 그 이야기 할 것이에요. 학교 가라고 했는데 제가 막 이렇게 길을 오다가 보니까 저기 앞에서 저기서 골목에서 아이들 몇 명이서 쭈그리 앉아서 담배를 피고 있네요. 여러분, 그거 보면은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냥 지나쳐야 돼요. 안 가면 큰일 납니다, 여러분. 요즘 애들은 저같이 덩치 작으면 맞아 죽습니다. <laughs> 그냥 지나쳐야 됩니다. 근데 보니까 에? 우리 아들이 있네, 저기. 순이가 있어요, 순이가. 얘라고 했습니다, 얘. <laughs> 그래 가가지고 이놈의 자식 지금 왜 학교 안 가고 뭐하고 있냐고. 응? 그래가지고 길을 잡아 당겨가지고 학교에 같이 앉혀놓고 너 꼼짝 말고 여기 있어. 그렇게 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왜요? 내 아들이니까. 근데 하나님과 관계가 없으면 그냥 내버려 두는 거예요. 무슨 짓을 하든 간에 내버려 둔단 말입니다. 자, 그 다음에 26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26절 시작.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으니 곧 그들의 여자들도 순리대로 쓰는 것을 하고 역리로 쓰며.
아멘. 그냥 내버려 둡니다. 여기 무엇입니까? 역리대로 쓴다는 말은 순리대로 쓰지 않는다는 말이잖아요. 남자는 여자와 같이 살아야 되고 여자는 남자와 같이 살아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남자가 남자끼리 살고 여자와 여자끼리 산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참 아무리 시대가 바뀌어도 동성애는 죄입니다. 그것은 교회에서 죄라고 이야기해야 되는 것이죠. 오늘날 미국에서는요, 설교할 때 동성애 죄다고 하면은 벌금 내야 됩니다. 잡혀가야 됩니다. 우리나라도 그렇게 될 수도 있어요. 얼마 전에 보니까 우리나라 그 정치인이 아시아에서 우리나라가 동성애 합폰 인정하는 최초의 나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도 이야기하더라고요. 지금 딴 나라 대만인가 어디 했는데 그게 뭐 합폰인지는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동성애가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것처럼 보여지고 시대가 바뀌었으니까 괜찮다라고.
이 얼마나 무시무시한 죄냐면은 저기 그 로마가 뭐 여러 황제가 있었잖아요. 근데 로마가 망하게 된 근본적인 이유가 된 황제를 10명 정도 뽑습니다. 10명. 그 가운데 진짜 독한 사람들이 있거든요. 세 사람입니다. 누구냐면은 칼리큘라. 칼리큘라라는 영화도 나왔어요, 예전에. 그러니까 엄청 유명한 왕입니다. 칼리큘라 황제가. 그다음 칼리큘라는 어떤 사람인가 하면은 자기의 롤모델 누구냐면은 애굽의 바로입니다. 바로는 그 직책인 아시죠? 왕을 바로라고 했다고 했지 않습니까? 바로는 자기가 누구라고 이야기를 하냐면은 신이라고 해요. 신. 나는 신이다 라고 이야기해요. 그래가지고 이 칼리큘라가 마치 신처럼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 모든 로마의 그 황제들은 지금 로마서 쓰고 있잖아요. 로마가 얼마나 음행, 동성애가 판을 치고 있었냐면은 그 로마에서 가장 발달한 곳이 목욕탕이래요. 목욕탕. 목욕탕에서 그런 것들 다 하는 거예요. 그리고 저 한쪽 구석에는 이제 먹고 또 뱉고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고요. 하여튼 그렇게 음란한 곳이 로마입니다. 그래서 이 칼리큘라는 자기의 누이 동생들을 자기의 아내로 삼고 근친상간 그런 것도 하고, 그 다음에 또 연애 벌일 때마다 한 사람씩 죽이고, 그러면서 또 연회장 어두울 때 불 밝힌다고 이제 사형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가지고 불태워 죽이고, 이런 더 아주 무서운 짓을 했어요. 이 칼리큘라가. 그 다음에 이제 그 누가 또 대표적인 사람이면 그 사도행전에도 나오는 글라우디오 황제. 이 사람도 아주, 이 사람은 알코올 중독자라고 이야기해요. 이 사람의 그 왕비가 엄청난 그 밝히는 사람입니다. 그래가지고 심지어 얼마나 밝히냐면은 역사책에 나와 있는 내용입니다. 창기들이 모여있는 곳에 가가지고 그 창기들 가운데 가장 센 창기와 그것을 겨루어서 이길 정도로. 기가 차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네로입니다. 네로는 뭐 미쳐가지고 거의 로마시에 불 질 정도로 그런. 근데 이 로마가 전체가 다 이런 동성애, 이런 음란함, 이런 것들이 가득 찼어요. 그래서 폼페이시가 왜 망했는가라고 역사가들이 이야기하기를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은 그 동성애 때문에 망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만큼 악한 것이다 라는 겁니다. 한 나라가 망할 정도로. 그런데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그것을 다독이고 하지 말아라, 그만해라 하지 않고 내버려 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때로는 고난 당하기도 하고 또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징계받는 것이 우리가 사생아가 아님을 증명해 보이는 거예요. 아, 아직도 나에게 관심이 있구나. 그래서 내가 담배 필 때 기잡아 당겨서 나를 끄집어 가는구나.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우리를 포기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28절 말씀 시작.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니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아멘. 그래서 그대로 내버려 두셨다. 그것이 진노하신 하나님의 모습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순리대로 쓸 것을 바꿔 썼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25절 말씀 시작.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거짓 것으로 삼고 피조물을 조물주보다 더 경배하고 섬김이라. 주는 곧 영원히 찬송하시리로다. 아멘.
아멘. 그러면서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의 삶이 어떤가? 앞에는 불경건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고 이제는 불의에 대해서 말씀해요. 29절부터 32절 말씀, 29에서 32절 시작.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요, 하나님께 미워하시는 자요, 능욕하는 자요, 교만하는 자요, 자랑하는 자요, 악을 도모하는 자요,
부모를 거역하는 자요, 우매한 자요, 배약하는 자요, 무정한 자요, 무자비한 자라.
아멘. 여기서 뒤에 여러 가지 나오는 거 있잖아요. 불, 곧 모든 불의, 다음에 추악, 탐욕, 악이 가득한 자요, 시기하는 시기, 살인, 분쟁. 뒤에 것은 죄가 아니에요. 죄는 뭔가 하면은 불의입니다. 불의한 상태에서 뒤에는 나오는 삶의 태도입니다. 현상입니다. 그러니까 불의하고 사실은 갈로 해가지고 뒤에까지 갈로를 달아야 돼요. 그러니까 불의한 것 때문에 삶에서 나타나는 현상이 이런 것들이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궁극적인 죄는 뭔가 불의다. 불이 뭐라고요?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진 상태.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진 상태. 그것이 불의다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불의한 상태에서는 어쩔 수 없이 이것들이 따라올 수밖에 없는 현상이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어떤 사람이 수도꼭지를 틀는데 물이 잘 나와요. 그래가지고 이제 잘 나오다가 갑자기 물이 끊어졌어요.
그런데 이제 왜 끊어졌는지를 봐야 되는데, 사실은 왜 끊어졌냐면은 중간에 그 호스, 그 뭐니까 물 파이프가 끊어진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은 어떻게 하냐면은 수도꼭지를 이렇게 빼가지고 새로운 수도꼭지를 꼽아봐요. 그러니까 분리라는 것은 뭐냐면은 자꾸 이제 그 근본적인 것은 끊어진 것인데 수도꼭지를 바꿔보고 또 수도꼭지 트는 방법을 잘 가르쳐줘요. 교육을 시킨단 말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는 것이 올바르게 살아가는 것이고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착하게 사는 것이다. 수도꼭지를 옆으로 잘 틀어봐. 또 힘있게 틀어봐. 좀 더 힘을 줘봐. 이렇게 교육시키는 거예요. 근데 그 교육으로는 절대 불가능하다라는 말입니다. 결국은 가장 중요한 것은 파이프를 연결해 줘야 되잖아요. 그런데 인간 스스로는 파이프를 연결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 파이프가 끊어진 상태에서는 항상 이것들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그 파이프를 연결하신 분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과 우리가 관계가 끊어져 가지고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 불의인데, 그 가운데 나오는 우리의 삶의 현상, 태도가 바로 추악하고 시기하고 악하고 뭐 이런 모든 것들이, 분쟁이나 이 모든 것들이 다 나오는 것인데, 이것은 불의한 상태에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상태에서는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것과 연결시켜야, 그래야 결국은 그것이 물이 나오듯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것을 연결시켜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것이 연결되어 있지 않은 상태에서는 하나님의 진노가 계속 있다라는 말입니다. 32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32절 시작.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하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감사하느니라.
아멘. 결국은 그것은 죽음이다라는 것이죠. 불경건과 불의 결과는 무엇인가? 죽음이다. 죽음은 지옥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노를 피하는 방법, 태양을 피하는 방법 아니에요. 진노를 피하는 방법. 웃자고 하는 이야기인데 아무도 안 웃으니까. <laughs> 5장 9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laughs> 시작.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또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아멘. 5장 8절 말씀이 무엇이죠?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예요. 5장 8절 말씀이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러기에 이 진노를 피하는 방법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라는 말입니다. 내가 아무리 교육을 받고 아무리 또 어떤 새롭게 새로운 마음가짐을 갖고 그런 것은 결코 이 진노를 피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니다. 오직 진노를 피할 수 있는 방법은 예수 그리스도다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에게 계시를 주셨는데 특별 계시와 또 일반 계시를 주셨다 말씀을 드렸죠. 다음 주에는 무엇을 말씀을 드리냐면은, 그러면은 다 하나님을 아는데 예전에 쉽게 이야기해 볼게요. 이순신 장군이나 그런 사람들은 천국 갔습니까? 지옥 갔습니까? 그것에 궁금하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다음 주에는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하시고 다음 주도 <laughs> 예배에 오시기를 바랍니다. 한 개씩 던져줘야 오실 것 같아요. <laughs> 기도하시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